안녕하세요, 양선수입니다. 제가 지금 삼두 운동 두 가지를 보여드릴 겁니다. Cable rope extension, 이 운동을 하다가 팔꿈치를 많이 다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버헤드 익스텐션이죠. 이 운동은 더 위험합니다. 이것 때문에 팔꿈치 아픈 게 굉장히 큽니다. 제가 지금 대표적인 삼두 운동 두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이 운동을 할 때 팔꿈치를 굉장히 많이 다치세요. 굉장히 단순한 이유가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삼두가 늘어나기 위해서는 이렇게 팔꿈치가 접어지는, 중량을 싣고 접히는 동작을 하는데 그냥 다 늘어났으면 밀어주면서 삼두를 수축을 해야 돼요. 다시 삼두만 다 늘어났으면 멈춰줘야 돼요. 근데 무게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무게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팔꿈치를 화-, 다칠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기서 삼두만 그냥 늘어났으면 멈춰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돼요. 삼두 늘어났으면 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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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동 범위를 제대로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팔꿈치를 접어버려요. 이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 이 무게를 실어서 이 팔꿈치 관절을 이렇게 눌러버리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냥 손으로 눌러도 이렇게 아픈데 예를 들어서 저기 삼십 킬로그램가 되고 오십 킬로그램가 되고 육십 킬로그램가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할 때마다 팔꿈치가 강제로 접혀서 데미지가 많이 갈 겁니다. 이건 그래도 그나마 조금 덜하거든요. 근데 이 오버헤드 익스텐션 하실 때 이 현상이 진짜 극대화돼서 일어나요. 자, 이 운동을 하실 때 삼두가 그냥 늘어났으면 멈춰야 돼요. 그리고 밀어주면 끝나고 늘리고 밀어줘야 되는데, 자, 옆쪽에서 보시면 어떻게 하냐면 다 늘어났으면 가동 범위를 제한하는 게 아니라 팔꿈치 작살납니다. 이것 때문에 염증 엄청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회원님들께서 운동을 하실 때 무작정 많이 늘린다고 이렇게 강제로 접는 동작을 하시는 게 아니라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 그냥 삼두만 다 늘어났으면 거기서 과감하게 가동 범위를 멈춰 주셔야 됩니다. 이런 굉장히 간단한 원리를 몰라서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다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만약에 진짜로 이 삼두 운동을 하다가 다치셨던 회원님들, 혹은 어, 뭐 때문에 다쳤는지 모르겠는데 팔꿈치가 아프셨던 분들, 이 익스텐션과 그 다음에 오버헤드 익스텐션을 내가 자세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십시오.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하셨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은 우리 회원님들께서 삼두 운동을 하실 때 팔꿈치를 제일 많이 다치는 원인, 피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오래 기다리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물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백 퍼센트 양배추즙이고 고정 댓글 링크 있거든요. 들어가셔서 가격 한번 보세요. 얼마나 싼지 꼭 드십시오. 고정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유익한 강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